사도행전 26장 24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24절 바울이 이와 같이 변명하매 베스도가 크게 소리내어 이르되 바울아, 네가 미쳤도다. 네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한다 하니. 자, 베스도는 바울의 변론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보통 학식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도무지 상식적으로 믿을 수 없는 부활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고 그것이 자신의 삶에 미친 영향에 대해서 너무 진지하게 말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주 큰 소리로 네가 미쳤구나. 네 학문이 너무 공부를 많이 해서 네가 미쳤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자기 생각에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에 그 올인함으로 말미암아 동족들로부터도 화를 자초하고 있는 모습이 이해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정말 십자가의 도, 또 부활의 진리가 사실은 지금 베스도에게는 이게 좀 뭐랄까요, 이방인인 베스도에게는 정말 이 어리석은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우리 성경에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했는데 정말 베스도 눈에 보기에는 미련하게 보였던 것이죠. 자, 그러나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5절 바울이 이르되 베스도 각하여 내가 미친 것이 아니요 참되고 온전한 말을 하나이다. 바울은 자기 미친 게 아니라고, 이건 지금까지 전했던 내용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은 참되고 온전한 것이고 여기에 구원이 있습니다 라고 다시 한번 힘주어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 복음에 대한 확신과 소명에 대한 헌신 때문에 미쳤다라는 소리까지 듣고 있는 바울의 모습은 우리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본받아야 할 모습입니다. 바울은 이런 미쳤다는 소리 듣는 것에 대해서 조금도 개의치 않았고요. 또 사랑하시는 주님을 위해서 미쳤다는 소리 듣게 된 것 자체를 감격하며 자랑하고 있음도 성경에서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라고 성경에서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은 베스도는 세상적으로는 권세를 가진 사람이고 바울은 지금 어쨌거나 호송을 앞두고 있는 죄수입니다. 그런데 베스도는 진리에 대해서 전혀 이렇게 이해가 안 되고 어리석게 느끼고 있고요. 바울은 진리 때문에 미친 사람 취급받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궁극적으로는 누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참된 진리, 온전한 구원의 진리에 미칠 수 있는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행복한 사람이고요. 그 진리를 어리석은 것으로 여기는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불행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자, 이어지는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 왕께서는 이 일을 아시기로 내가 왕께 담대히 말하노니 이 일에 하나라도 아시지 못함이 없는 줄을 믿나이다. 이 일은 한쪽 구석에서 행한 것이 아니니이다. 자, 바울은 베스도가 자기 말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보고, 총독은 이방인이니까 당연히 이해 못하겠죠. 그렇지만 아그립바 왕은 유대 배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그립바 왕에게 집중하여서 다시 한번 그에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 사건이 어디 한 구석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는 사실, 그래서 분명히 아그립바 왕 당신도 자세히 알고 있을 것이다 라고 환기를 시키면서요. 자, 이어지는 27절 보겠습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선지자를 믿으시나이까? 믿으시는 줄 아나이다. 아그립바 왕에게 또 이렇게 도전합니다. 선지자를 믿지 않으시냐, 믿고 계시지 않느냐라고 질문하고는 곧이어서 당연히 믿으실 것입니다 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형식적으로라도 사실은 어쨌거나 유대 지역의 분봉왕인 그가 유대인이 신앙하는 선지자를 안 믿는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 아닙니까? 어쨌든 이렇게 당신이 선지자 믿지 않느냐고 이렇게 밀어붙인 상태에서 사실 그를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고 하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계속 예언되어 왔는데요. 구약 성경에 보면 456번 이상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 진리 부활 사건에 대해서 예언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선지자를 믿는다고 하면 안 믿을 수 없다라고 지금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아그립바 왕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28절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내가 적은 말로 나를 권하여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려 하는도다. 보십시오. 바울은 지금 이 지금 소송, 이 지금 재판 아니고 신문 아닙니다. 재판할 권한도 그들에게 없습니다. 이미 가이사에게 상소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와서 성심껏 이렇게 변명한 이유가요, 사실은 전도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아그립바 왕도 네가 작은 말로 나를 그리스도인 되게 하려고 하는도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물쩡 이렇게 이 말에 대해서 선지자를 믿느냐, 선지자를 믿는데 왜 선지자가 예언한 부활에 대해서 믿지 못하느냐, 이 도전을 어물쩡 넘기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바울은 이렇게 또 도전합니다. 29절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바울은 지금 사실 단순한 호기심 때문에 이 자리에 왔다가 지금 이제 영혼을 이렇게 찌르는 진리 앞에서 당황스러워하고 있는 아그립바에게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오늘 내 말을 듣는 당신 모든 분들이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 이 자리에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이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고 받아들이게 되기를 원하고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바울은 육신적으로는 결박되어 있지만 영적으로는 참된 구원, 참된 자유를 얻었고요. 저들은 지금 신문하는 자리에 있고 고관대작의 옷을 입고 있지만 사실은 죄에 결박되어 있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서 이 지금 복음을 이렇게 간곡히 그리고 담대하게 전하면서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을 신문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이들을 향해서 죄의 종으로 살고 있는 이들을 향해서 진리를 받아들일 것인지 계속 그렇게 살 것인지를 도리어 이 시간에 신문하고 있는 상태인 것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자 30절 왕과 총독과 버니게와 그와 함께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31절 물러가 서로 말하되 이 사람은 사형이나 결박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하더라. 32절 이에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만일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석방될 수 있을 뻔하였다 하니라. 자, 이제 신문은 끝났습니다. 이제 물러간 이 그 왕, 총독, 그리고 또 이제 이 왕의 그 누이 여동생, 그리고 거기에 배석해 있던 고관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이야기하기를 이 사람은 사형당할 이유도 없고 결박당할 이유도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또 아그립바 역시 베스도에게 어쨌든 이제 이게 마치 베스도가 아그립바를 높여주면서 아그립바에게 신문관의 위치에 세워줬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아닙니까? 이들의 의견을 종합해서 이 사람이 만약에 가이사에게 상소하지 않았다면 석방해도 될 뻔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죄가 없다는 사실에 대한 명확한 선언이죠. 천부장 루시아가 제일 처음에 이렇게 그를 확보했을 때에도 그렇게 이야기했고요. 또 이 총독 이제 이 벨릭스도 이제 그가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아니요, 총독 베스도도 죄가 없다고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아그립바 왕도 세 번째 이렇게 확언해서 죄가 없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신자는 죄 때문에 고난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선을 행함으로 어쩌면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받는 사람인 것을 이 모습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확신과 소명에 대한 헌신 때문에 미쳤다는 소리를 듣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봅니다. 주님, 저희들이 참 진리에 미칠 수 있는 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참 진리가 이해되지 않고 참 진리가 어리석어 보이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참 구원의 진리가 깨달아질 뿐 아니라 그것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들여서 헌신할 수 있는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오늘 고관대작들이 화려한 옷을 입고 높은 권좌에 앉아서 바울을 신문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죄에 매여 있는 저들을 향하여서 진리로 도전하며 신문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진리를 가진 자 되어서 담대하며 진리로 매인 자들을 자유케 해준 하나님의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바울이 부당하게 고난을 받고 결박되어 있지만 그는 악을 행한 자가 아니며 선을 행한 자이며 진리를 선포한 자임을 오늘 분명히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도 일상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 죄 때문에 고난당하는 자가 아니라 의를 행함으로 선을 행함으로 부당하게 고난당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